예, 저기 지금 이디오피아에서 선교 활동을 하고 계시는 에, 에, 박종국
장은혜.
장은혜 선교사님을 모시고 이디오피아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교실에서 이디오피아를 도울 수 있는지, 어떤 방법으로 도우면 좋을 건지 한번 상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예.
반갑습니다.
어, 이디오피아에 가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어, 저희 이디오피아 간 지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갔으니까 삼십 년이 됐네요.
만 삼십 년 되셨어요?
예, 예.
예. 어, 거기서 지금 주로 활동하시는 것은, 저희는 그 육이오 때 우리나라 참전하셨던 참전 용사들은 지금 살아계신 분들이 계신가요?
음. 예, 에티오피아는 인구가 약 일억 삼천만 명, 어, 땅은 한국의 한 일곱 배 크기인데, 어, 우리 한국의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유엔 십육 개국 중에서 제일 먼저 한국을 돕겠다고 한 나라가 에티오피아의 하일레 마지막 황제예요.
예. 예.
왜, 왜 그런가 하면은 셀라시 황제.
어, 세, 셀라시아 왕제. 예.
왜 그런가 하면은 이디오피아가 이탈리아의 침범을 받았어요.
예.
사 년 동안.
예.
그래서 유럽에 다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 어떤 나라도 안 도와줬어요.
예.
이, 어, 이 이디오피아를. 그래서 이디오피아의 마지막 황제가 마음이 결정을 했어요. 이 다음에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탈리아 물리치고 우리가 평화로울 때, 어, 전 세계 어떤 나라 얼음이 있을 때 우리가 돕겠다.
예.
어, 이 황제가 마음을 먹었어. 그래서 이디오피아의 유-, 어, 유엔처럼 아프리카 유니언 본부 오십오 개국의 본부를 아디스아바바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 한국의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, 일어났을 때 제일 먼저 결정을 했어요. 우리 가자. 그 황제 그 보디, 에, 가드, 황제 근위대를 육천삼십칠 명을 준비를 해서, 그래서 우리 한국에 와서 전쟁을 해서, 어, 백이십삼 명이 돌아가시고 오백삼십육 명이 중상을 당하고 팔다리 잘리고, 그 다음에 이백오십삼 번의 전쟁을 했어요.
예.
중공군하고 북한군을, 이 전투를.
전투를, 어, 음.
그래서 제일 무서웠던, 예, 중국 사람이, 아, 북한군이 제일 무서웠던 군인이 어딘가 하면은 유엔 십육 개국 중에서 에티오피아 군인이었대요. 왜, 왜 그랬다고 그랬죠?
어, 에티오피아 사람들은 한국에 와서 자기네들이 먹는 음식이 없었잖아요.
예.
근데 에티오피아 사람들 문화 속에서는 어, 생고기를 먹어요.
예.
소를 잡아서 그 소를 이렇게 칼로 잘라서 먹는 게 이디오피아 풍습이에요. 결혼식에도 가면 소가 한 열 마리 걸려 있어요.
음.
예.
좋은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. 근데 이제 이디오피아 군인들이 한국전에 참전했을 때 먹을 식량이 없으니까 자기네 음, 음식이 없으니까 생고기를 잘라서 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면서 어, 싸웠대요.
신문지에 싸가지고. <laughs>
예.
그래서 이제 주머니에 이제 생고기를 꺼내서 먹는 걸 보고 중공군들이 이디오피아 사람들은 검은 군인들인데 식인종이다.
예. 아.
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이디오피아 사람만 보면
<laughs> 식인종이다. 아, 아,
바던 것 같아요.
사람을 잡아먹는 어,
전쟁도 안 하고.
아,
어, 아프리카 군인, 부, 군인 부족이다.
아,
그래서 놀래서 도망갔다라고 지금도 그 이디오피아 그 할아버지들, 참전
아, 예.
참전 할아버지.
할아버지들이 그 얘기를 계속 하세요.
감히 얘기해줘요.
우리가 이렇게 싸워서 이겼다고.
아, 아, 지금 참전 용사들 중에 살아계신 분이 몇 분 정도나
<laughs>
지금 한 백 분이 살아계세요.
되시나요? 백 분 정도 살아계세요?
그리고 많은 미망인들이 살아, 살아계시고, 그 Korean Village 아주 어렵게 많이 사, 사, 살고 계시죠.
예. 예.
네.
그래서 우리 교실에서는 어, 특히 육이오 참전 용사들과 그 유가족들에게 에, 어떤 도움을 주고 싶은데, 아까 사전에 말씀드렸듯이 집을 개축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고, 아까 변기를, 좌변기를 만드는 것이 에, 일단 나무 같은 걸로 만들면 상당 부분 많은 분들에게 저기 혜택이 줄 것 같은데, 그건 하나 만드는데 비용이 얼마쯤 들을까요?
좌변기, 화장실. 음. 음, 음. 어, 아시다시피 이디오피아는 수도에도 완전 푸세식 화장실이에요.
예.
그 또 개인적으로 화장실 있는 분들이 많지 않고, 그 저희가 기존에 있는 화장실에다가 그 쇠 프레임을 넣어서 마-, 나무로 올리던지, 아니면 그 양변기를 구입해서 그 나무 프레임 위에다가 놔서 그냥 그대로 어, 푸세식 시스템에다가 그걸 놓고 위에다 물만 부어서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, 어, 제가 좀 생-, 어, 한 몇 채를 했었거든요.
음.
한 세 채를 가운데 한 채가 그 집인데 한 오십만 원 정도, 어, 들었던 것 같아요.
예.
네네.
그런데 하여튼, 어, 대대적으로 많은 것을 한다고 하면은 좀, 그, 뭐 값의 차이는 있겠지만, 예, 예.
그렇죠. 비용이 조금, 예, 대량으로 하면은, 예,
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실 때, 음, 학비가 한 학생의 학비가 일 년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, 한 달에 이만 오천 원?
한 달, 한 달에, 한 달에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.
네, 네, 이만, 네,
한 달에 일 년에가 아니고,
한, 아니고, 예.
네, 네.
그러니까 십 개월로 하면 되죠. 두 달은 방학이니까.
예.
네.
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정도, 일 년 연간 학비가 이십오만 원 정도면 한 학생을, 어, 어,
네네. 연간, 음, 음, 매월 지원해서 학교 가고 교복, 어, 학용품, 그 다음에 가방, 공부할 수 있는, 음,
음.
음.
근데 학생들이 교복 살 비용이 사실은 비싸거든요. 교, 예, 예,
교복이 비싸지.
음,
교복. 그 다음에 이제, 네, 맞아요.
우리도 옛날 어려울 때 교복
교복,
교복, 책가방, 그 다음에 이제
비쌌어요. 음.
책, 뭐,
그 책, 그리고 공책, 연필, 공책, 연필 이런 건 다 사치품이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비용이 학생들한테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는데, 아, 그리고 이제 신발,
예.
음,
예, 신발, 운동화도 이제 비싸죠. 근데 맨발로 수도에서는 다니기는 굉장히 힘들고, 그래서 그 또래 애들이 이제 유니, 그 학교 교복을 입고 가방을 메고, 그다음에 공책과 연필과 그다음에 교과서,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으로 들어야 되고, 그다음에 점심, 예, 학교 가서 먹을 수 있는 점심, 급식까지 이렇게 해결이 되면은 애들이 학교 다니는데 어려움이 없죠.
음. 예.
예.
육이오 참전용사 자녀들 중에서, 후손들 중에서 돈이 없어서 학교에 못 가는 사람, 친구들이 많이 있나요?
많죠. 너무 많죠.
네, 많죠. 예.
제대로 공부를 못하니까
예.
음,
커도 일자리를 못 잡고 겨우 그냥 막 살다 보니까
예.
음,
결혼도 못하고 어디 가서 아이들 나, 막 나가져오고
아.
음.
그러니까 아주 가난에 대몰림을 하고 있죠.
음.
예, 교육이 정말 중요한데, 예,
음. 그리고 사실은 그 하일리 살라시의 황제가 공산주의에 대항해서 한국에 와서 싸워주신 거잖아요.
예.
근데 이제 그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에티오피아가 공산화가 됐어요.
예.
칠십사 년부터 구십일 년까지. 그래서 역으로 공산주의에 대항해서 싸웠던 황제, 그 다음에 에티오피아 이 참전 군인들이 공산주의 정부로부터 엄청 핍박을 받았어요.
예.
그래서 정부의 연금이고 뭐고 지원을 하나도 못
예.
다 끊겼죠.
받았어요.
예.
음, 집 다 뺏기고.
다 끊기고 핍박을 많이 받고 집 다 뺏기고.
예.
그래서 그 공산주의 십칠 년 동안은 굉장히 힘들게 사셨고, 공산주의가 천구백구십일 년에 무너지고 지금까지도, 어, 지금까지도 자녀들도 교육을 못 시키고 굉장히 어렵게 사시는 거예요.
음.
왜냐하면 한국전에 참전했다는 이유로, 어, 그들의 삶이 이렇게, 이렇게 피폐하게 됐는데, 그래도 그 할아버지들은 저희가 이제 찾아가면 한국 사람이 찾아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, 왜냐하면 한국이 나를 잊지 않았다. 내 젊음을 바쳐 싸웠지만 내가 이렇게 늙고 보잘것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들이 그걸 잊지 않고 우리를 찾아와 줬다는 걸 감사하고, 그리고 자기네들이 싸웠던 이 나라가 이렇게 발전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,
음.
음,
음.
그 자기의 젊음과 자기 인생이 헛되지 않고 귀한 뿌리와 씨앗으로 열매로 남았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해요. 그래서 이런 그 사업들이 저희가 좀 미미하게 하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가 와서 그 인사하고 찾아주는 것 그
음.
음.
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으시죠.
음.
백 분들 정도 <clears throat> 우리 이제 자녀들을 돕는 것은 이 차적인 문제고, 일 차적으로는 저 참전 용사들에게 참전하셨던
네, 네, 네.
노후에, 예, 음.
용, 그분들에게 많은 건 아니지만 변기, 좌변기 하나라도 도울 수 있으면 백 분이면 백 개면 되겠네요.
그렇죠. 네, 음,
그렇죠, 그렇죠.
그렇죠?
백집 발굴해서 이제 해야죠.
음, 음, 음.
예, 백 집 발굴해서 그, 그것을 어, 백 집 하면 한 오천만 원 정도 되,
예, 예, 예.
그렇죠.
되겠네요.
예, 오십만 원에,
그렇죠?
네, 네.
예, 예, 오십만 원.
그것을 우리 교실에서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
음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,
의미 있는 일이죠. 예.
그 다음에, 어, 우리 후손들 자매결연 맺는 문제는 우리 교실 식구들이 많이 있으니까, 어, 한 사람 앞에 한 명씩 자녀 결연을 맺어서 학교를 다닐 수 있게 하는 거, 음, 이런 것을 추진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음. 음, 음.
하여튼 오늘 오셔서 대단히 반갑고, 어, 일 차적으로는 가능하다면 빠른 시일 내에 선교사님이 들어가셔서 지금 우리가 말씀하신 좌변기 만드는 것이 제일 아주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음, 자료. 음. 음, 음.
그거 자료도 준비하시고, 어, 그 참전용사, 살아계신 용, 참전용사들에게 에, 변기 만들어 주는 걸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저희가 개인적으로 저나 우리, 어, 다른 친구들이 같이 가서, 교실 식구들이 가서, 음, 또 효과적으로 적은 돈으로, 우리는 많은 돈은 아니지만 적은 돈으로 어떻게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는지 이런 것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 음. 가족들, 예. 음. 음. 음, 음. 음, 음.
아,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시고, 어, 또 진단을 해봤더니 이 두 분 선교사 부부가 자성물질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고약을 붙여서 이 자성, 지금 많이 편하시죠?
예, 아주 많이 붙였습니다. 아주 여기저기. 예, 예, 든든, 든든하네요.
지금 여기 선교사님은 아주 얼굴이 많이 까맸었는데, 어, 지금 붙이고 나서 색깔이 많이 변했습니다. 요 말씀을 하시면 사모님은 거짓말하는 것처럼, 아닌데 <laughs> 과장법을 사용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는데, 우리 저희들은
아,
네.
에, 얼굴 광택에 대해서는 구두 닦기하고 똑같아요.
음,
아주 예민합니다.
음,
어, 그래서 색깔 변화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, 어, 간, 당뇨, 신장이 나쁜데 이번에 오신 김에 우리 교실에서 그 치료를, 이런 일하시는 분들이 <laughs> 건강해야 되니까 <laughs> 어, 치료를 또 해드릴 겁니다.
음, 음.
어, 하여튼 오늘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